흔히 하브루타라고 하면 유대인들의 안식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안식일에서 우리는 하브루타라는 전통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왜 유대인들은 이십일 세기가 된 지금까지 가족 전통인 안식일을 고수하고 있을까? 안식일 식탁 문화는 굉장히 긴 식탁에 앉아서 아주 어린 꼬마부터 할아버지까지 한자리에 앉아서 삼 대 혹은 사 대가 앉아서 토론을 하는 문화를 안식일이라고 하잖아요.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질문만 벤치마킹 할 것이냐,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전통을 얼마나 어, 깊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이 기본 밑바탕에 대한 작업을 먼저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이 아름다운 가족 문화 전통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학이라는 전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 가학 전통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우리나라 전통 가정교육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밥상머리 교육은 아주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가학 전통이 뭐냐면 집가자에 배울 학자를 씁니다. 한 가문에서, 어, 그 가문의 전통과, 어, 가문의 사상과 혹은 훌륭한, 어, 모든 문화를 후손에게, 자녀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음, 그 중에 퇴계 선생의 가학 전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가학을 이야기할 때는 유대인들의 식탁, 안식일처럼 어떤 일정한 장소가 있습니다. 아, 퇴계 선생에게는 용수사라고 하는 어떤 절이 있었고요. 거기에서 퇴계 선생의 조부, 어, 퇴계 선생의 아버지, 숙부 이런 분들이 공부를 하고, 어, 퇴계도 역시 용수사에 가서 공부를 하고 또 손자대까지 이 용수사에 데리고 가서 공부를 한다거나 집안의 모든 자제들을 공부를 하게 합니다. 이 말을 굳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 가문마다 그 아이들이 자부심 있게 혹은 기본이 되는 어떤 장소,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라도 아, 그곳에서 배운 공부만큼은 이런 깊은 뿌리를 우리가 내려줘야 된다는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퇴계 선생은 생전에 한 삼천이백여 편의 편지를 남겼습니다. 삼천이백 편 중에 가장 편지를 많이 받은 사람이 바로 맏아들인 이준이 됩니다. 아, 퇴계 선생이 보낸, 음, 편지에 보게 되면 음, 아, 아, 이 아들이 보낸 편지에 대한 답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아들은 좀 징징대기도 하거든요. 어, 결혼을 했는데 땔감이 없다, 너무 춥다, 배가 고프다, 아버지 너무 가난해요. 이런 표현을 참 쉽게 씁니다. 어디가 아프다라는 말도 쉽게 하죠. 요즘 같아서도 바쁜 아버지한테 아들이 감히 할 수 없는 이런 말들을 그 당시에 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음, 굉장히 친밀했다는 이야기가 되고요. 아버지는 자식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다. 마찬가지로 이 아들은 아버지가 어디 아픈지, 어디에 종기가 났는지, 혹은 감기가 언제 걸렸는지, 예, 아버지한테 땔감이 있다 없다까지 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어, 효라는 의미를 가지고 제가 부모와 자식 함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은 물리적인 관계가 아니고 심리적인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식은 아버지랑 굉장히 친밀하지만, 여기서 저는 친밀한 의미, 친밀이라는 의미를 친하다는 의미에서 공경이라는 의미로 한번 바, 바꿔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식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식은 존중받는 아버지에게서 또 존경을 하게 하기도 하고, 부모를 스승으로 모신다고 한다는 것은 부모를 존경한다는 의미가 되잖아요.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안다면 굳이 유대인들의 안식일이 아니더라도 우리 전통 속에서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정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